오, 빠세!
아, 이거
빠세, 빠세. 히릿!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서 라미가 헛손질하는 거 잘 봐주고.
손질이라뇨?
바이올렛 보고 있거든, 형이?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갈게. 엘리 이거 아래쪽에 료마 볼게. 되게 지금 나 되게 센데 지금? 얘들 잘 모르네. 내가
신을 모시는 평범한
잡아서 히릿! 좋아, 하나 살렸어 또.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일단 빠진다, 일단 빠진다. 빠지면서 잡는다. 쉴드 쓴다. 쉴드 쓰고 뒤에 숨어 있는다. 오공이 나를 노린다. 오공이 나를 노리지만 점프해서 제자리 점프해서 죽인다. Shield, moving, moving 쳐서 살아난다. 기가 막혔다. 봤냐? 라미야? 거의. 아. 라미야, 너한테 간다 지금. 너에게로 간다. 모이면 힐 들어간다. 그리고 바로 테라나스 대가리 찍어서 평타 터치면 죽는다. 근데 우리 조커도 라미 좋아. 라미 무빙 좋아. 좋아, 라미. 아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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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아, 나 안 움직여, 이씨. 워낙 뭐가 많아가지고, 아, 도망가. 일단 도망가자. 아, 뭐야, 왜 안 넘어가죠? 뭐야? 왜 이래? 아이씨, 짜증나게. 아, 얘들 왜 나, 아, 씨발, 또 못 넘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히릿, 빠, 아이씨. 아, 뭐 이렇게 시시기가 많아. 스트레스 받게. 아, 아, 정말 열받아, 지금. 오공이 존나 크지만 않으면 되는데, 어차피 또 카정 갈 거야, 나는. 카정 왕이거든.
그 게임, 게임챗 때문에 또 두 번 들려요.
음. 게임 음성? 어, 오케이, 오케이. 꺼줄게.
아, 내가 그걸 끄면 되겠다.
아니야, 나도 끌 거야. 듣는 것도 끌 거야. 노래 부르네, 막. 근데 누가 이렇게 통통거려? 너야?
저는 아닐걸요?
뭐, 통통통통통통 막 소리 나는데. 누가 초조해서.
어, 이거 채팅 그거 같아요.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어, 뭐야? 디스코드 들어가졌어?
네, 네, 들어와 저 있었어요.
아, 그래? 디스코드 아까부터 안 돼서 가지고. 간다! 간다, 간다. 아, 펀치 맞았다, 이 새끼야. 이거 다 올라오거든? 다 올라왔는데, 이거, 다 올라와서 빼야 되거든? 다 올라와서 뺄 건데, 밑에 쪽! 아래쪽!
아이고.
아래쪽, 우리 무조건 빼야 돼. 일단 우리 무조건 빼, 빼는 거야, 우리는. 빼기만 하면 돼. 빼기만 하면 돼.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라미 왜 왔어, 왜 왔어, 왜 왔어, 왜 왔어. 오빠 또 아픈 거 또 눈으로 볼 수 없었다 이거구만. 잘했다. 좋았다.
힘, 권력, 명예 모두
응, 저 미드 가려고 가는 길에
음, 그래, 그래, 그래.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럴 수 있지.
밟히시더라고요, 눈에.
이거는 나 일단 이 레벨 찍고 다시 움직여 봐야겠다. 어쨌든 우리 정글은 편하게 편하게 게임했어. 지금 jungling 편하게 했어. 조커 기다렸다 같이 경험치 먹어야 돼요. 센스 있게. 그냥 혼자 먹으면 조커가 미워해요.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커라는 캐릭터는 이게 서포터가 있을 때 좀 더 빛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서포터가 웨이브를 밀어줘야 돼요. 그래야 패시브를 활용하기 때문에. 빠세! 이 미니언을 조커는 어 오공오공 라미야 라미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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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이게 이 대인데?
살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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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살린다는 생각만 하고 가면 돼. 저거 오공 잡을 수 있겠다. 오공 잡을 수 있겠다. 오공 잡을 수 있겠다. 오빠도 올라왔거든? 루미아는 안 올라왔어.
절망은 영웅이 잃었기 때문입니다.
너무 아픈데, 오공이?
됐어. 그러면 요거 정글 주고 오빠 미드 커버 칠까?
없어요.
집에 갔다 올래? 너?
응, 여기서 가면 죽을 수도 있어.
절대 미니언이 욕심나서 너 가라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면 안 돼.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좀 수상하긴 한데.
음, 괜찮아, 괜찮아.
피가 없으니까 집에 가야지 뭐.
음, 한 번 정도는 퇴근할 필요가 있어. 괜찮아, 괜찮아. 한 번 정도는 갈만, 갈만해. 개쫄았네, 쟤. 못 나오네, 아예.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나, 아, 아깝다.
루미아 내려가. 루미아 공, 루미아 공.
아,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방금 거. 해커야, 저거 안쪽에 시야 밝혀주면 잡을 수 있나? 이거 제 집에 갔거든? 야, 오공 조심하고.
오공 위쪽.
오공 조심하고. 바이올렛한테 떨어지려나? 라즈한테 떨어지려나? 라즈! 궁극기야! 여기야! 여기라고.
아, 이거 공격이
빠세! 빠세, 빠세. 히릿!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서 라미가 헛손질하는 거 잘 봐주고.
헛손질이라뇨?
어, 헛손질이었는데 분명히.
오공 맞았는데.
아니야, 뭐 맞았어?
당연하죠.
아, 헛손질이, 헛손질인 줄 알았네.
헛손질이라니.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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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모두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오공 탑 갔잖아. 이거 빨리 먹자. 야, 아프다, 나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프다, 아프다 하면 더 아픈 사람 했잖아요.
어, 아니, 아니, 그렇지, 맞아. 안 아프다, 안 아프다.
그럼, 그럼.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야, 이거 설마? 나 진짜 이거 뺏겼으면 진짜 눈물 흘릴 뻔했다, 지금.
절망은 영웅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이거 밀고 가야겠다.
집에 갔다가 나 궁극기 있거든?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 의무입니다.
궁극기로 칼출근할 수 있어. 근데 너 혼자야 지금 남이야? 너 혼자야?
어, 타라랑 같이.
어.
난 혼자가 아니에요. 아, 이런.
그럼 그럼. 집에 가는 거 놓쳤구나 바로.
네,
신을 모시는
아쉽다.
부시에서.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아쉽다 아쉽다. 아까 헛손질 하는 걸로 봤는데 헛손질 아니었나 보네.
<laughs> 아니었죠.
아, 그래? 어, 미안. 사, 어, 미안 미안.
라즈 그 자체.
사과한다. 이거 바이올렛 보고 있거든 형이?
신의 계시는 모두 이 법전에 적혀 있습니다.
갈게. 앨리스도 잡을, 아, 이거 밀었어 누가 이씨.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번에 잡으면 되지. 다음번에 잡으면 다음번에 잡으면 돼.
앨리스는 좀 더 강해져서 돌아야 돼요. 너무 약해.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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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 조커가 죽었거든. 우리 이거 미드 웨이브를 밀어내야 돼. 미드를 몸으로 이렇게 밀어서 깝죽거리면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거든. 못 잡, 야, 뭐야 이거.
아, 이런.
왜 타워가 있어?
아파.
야, 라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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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미야. 오케이 오케이. 오빠 왔다 오빠 왔다. 미드 타워 지금 오공.
어우, 아파, 어우, 아파.
빠세 빠세. 야, 라미야 도망가라 도망가라. 반대로 갈게 형. 오빠 반대로 갈게. <laughs>
<laughs> 반대로 간다면서 살짝 이쪽으로 온 것 같아.
어, 글로 가다가, 어, 글로 가다가 반대로 돌았는데, 어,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나이스! 앨리스, 여기, 여기 밑에 쪽.
막타는 라미가.
오공, 오공, 오공.
이런.
막타는 라미가 먹어. 우리 타워 하나도 못 밀었어. 이거 실화임.
어, 조커야. 그만 가라.
성스러운 빛이 나와
앨리스가 확실히 짜증나긴 해요.
라지 그대로 서 있어. 라지 그대로 서 있으면 궁극기 돌아옴. 들어가서 빠세. 이거, 아우, 야, 미냐. 야, 료마. 료마 왜 이렇게, 야, 쟤 죽었다. 이거 실화인가? 어? 이거 아래쪽에 료마 볼게. 우리 되게, 딜 다 되게 센데, 지금? 얘들 잘 모르네. 내가 딜이 얼마나 센지를. 근데 오공오거든? 조심해야 돼, 너, 이거. 오공. 오공 조심해야 돼. 우와, 나, 와, 와, 나 이거 찍히는 거였는데 궁극기 씹히는 거 실화인가, 이거?
오, 노!
와, 존나 짱나네. 방금 대가리 찍히는 거였거든?
걔네 세 명 다
대가리 찍히는 거였는데 그게 오공 궁에 씹혔어. 실화냐, 이거?
동시에 썼나봐요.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이거 밑으로 땡겼어. 밑으로 땡겼어요. 먹을 수 있거든? 해커야?
야, 이씨. 야, 이씨. 이거 오공 왔다. 오공 왔다. 오공 왔어. 오공 왔어. 오공 왔어. 오공 왔다고. 오공 왔다고. 아. 은신하는 거 못 봤네, 얘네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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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루미아 궁 때문에 뭉쳐있으면 안 돼.
와.
애들 피 많아요?
이, 애들, 어. 야, 이거. 이거 솔직히 좀 실망스럽다. 그래도 괜찮다. 할 수 있다. 실망은 했지만 할 수 있다.
아직 포기할 땐 아니야.
음, 포기할 수 없다. 할 수 있다.
성스러운 빛이 나와 함께할 것이다.
타라한테 날아간다. 타라, 타라. 아, 이게 존나 짱나네, 진짜. 빼야 되는데, 우리 친구야. 친구야, 빼야 돼. 그거 너무, 너무 오래.
이거 타라가 너무 혼자 다니는데? 이거 뭉치면 또 루미아 궁에 다 죽거든요?
어, 타라 죽은 거네. 아이고, 세상에. 무빙. 크, 기가 막히지? 나는 같이 쳤지.
신을 모시는 평범한 세계일 뿐입니다.
잡아서 히릿! 좋아. 하나 살렸어, 또. 물러나긴 뭘 물러나, 자식아. 죽을라고. 야, 물러나긴 뭘 물러나. 너나 물러나, 자식아. 히릿! 쉴드. 조커 빨리 와라. 조커 빨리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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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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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가미. 오공 가미. 아, 타워 나갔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빨라.
어, 괜찮아. 이거 오공이 이쪽으로 또 올 거거든? 근데 우리는 할 수 있어.
절망은 영혼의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이거 타워 밀 수 있어. 타워 밀 수 있다. 타워 밀 수 있다. 이거 료마 잡을 수 있다. 료마 잡을 수 있다. 테라나스도 잡을 수 있다. 료마부터 잡아도 되고 아무거나 잡아도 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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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일단 빠진다. 일단 빠진다. 빠지면서 잡는다. 쉴드 쓴다. 쉴드 쓰고 뒤에 숨어 있는다. 오공이 나를 노린다.
아,
오공이 나를 노리지만 점프해서 제자리 점프해서 죽인다. Shield, moving, moving 쳐서 살아난다. 기가 막혔다. 봤냐? 라미야? 거의, 거의 알파고 아니냐? <laughs> 오빠 이피로 거기서 지금 두 명 사이에서 살아남았다, 지금. 그리고 타라가 혼자 들어갔잖아. 라미야, 너한테 간다, 지금. 너에게로 간다. 모이면 힐 들어간다. 그리고 바로 테라나스 대가리 찍어서 평타 터치면 죽는다.
권력, 께서 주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 조커도 궁극기가 잘못 들어갔나봐.
타라.
왜 저렇게 들어갔지?
제자리 점프한다. 제자리 점프. 쉴드. 오, 라미 좋아. 라미 무빙 좋아. 좋아, 라미. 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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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아, 나 안 움직여, 이씨. 워낙 뭐가 많아가지고, 아, 도망가. 일단 도망가자. 아, 뭐야, 왜 안 넘어가죠? 뭐야? 왜 이래? 아이씨, 짜증나게. 아, 얘들 왜 나, 아, 씨발, 또 못 넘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히릿, 빠, 아이씨. 아, 뭐 이렇게 시시기가 많아. 스트레스 받게. 아, 아, 정말 열받아, 지금. 아, 뭐 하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 아, 너무 열받아.
근데 구성이 너무 많죠. 아, 힘들어.
와, 너무 화가 나. 아, 뭐 날아가려고 그러면 못 날아가게 하고, 씨발. 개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여기 기다리면은 오공이 오겠지? 오공이 다크를 치러 갈까, 설마? 설마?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설마?
신을 모시는 평범한 사제일 뿐입니다.
설마가 사람을 잡나?
노노노노노. 쟤네도 피가 없었어서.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빠세! 내가 먹었지롱. 그리고 바이올렛한테 지금 갑니다. 지금 갑니다. 나 존나 두드려 맞고 있는데 그래도 올 수 있어. 나는 겁나 단단하거든. 궁극기 쓰면 개사기야, 이거. 펀치 못 맞췄나? 그래도 상관없다네. 타워를 밀고 잡으면 된다네. 빠세! 나, 나 막고 있어. 나 막고, 나 막고 있어. 오케이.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료마, 료마, 테라나스, 앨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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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리스. 내가 몸 댈게. 내가 몸 댈게. 어, 밀어줘서 고맙다. 오케이. 조커. 빨리 뛰어봐. 더 빨리. 걸음이. 걸음이 살려줄진 모르겠지만, 일단, 오케이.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의무입니다.
웨이브가 없어. 해커 잘하고 있고. 형 간다. 형 가는데. 형 가는데 먼저 죽지 마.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바이올렛한테 바로 궁극기 써주면서 피 채워주고. 오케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료마. 료마. 나 쉴드 두 방, 세 방까지 버텼다. 지금. 다시 무빙. 무빙 치다가 루미아. 루미아. 오공 왔다. 오공 왔다. 오공 왔다. 뺄까? 빼도 될 것 같은데. 우리 빼는 게 어떨까? 오케이.
또 어차피 루미
빼자. 근데 타라가 뺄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챙기는 게 블루 먹고,
이거 블루 먹고, 블루 먹고.
권력, 명예 모두
타라 레드 먹고, 레드 안 먹네?
먹어, 먹어, 먹어.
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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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우리, 우리 해커 먹어야지. 우리 해커 먹고 무럭무럭 커야지. 어이구. 히릿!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안 죽어. 우리 안 죽어. 우리 안 죽어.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넘어가면 돼. 넘, 어야, 못 넘어갔어. 앨리스. 와, 와, 나, 와, 나, 야, 나, 나 죽었다, 죽었다. 어디든, 어, 어디든 날아가려고.
아, 못 왔어. 슬프다.
야, 이 씨씨가 너무 많아.
힐은 왔는데 제니엘이 안 왔어.
어, <laughs> 아, 힐은 들어가?
만피라 모르겠지만.
아, 그치? 아, 그래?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아니야, 타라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좋아, 좋아. 이거. 이거 빨리 붙어줘야 돼. 타라. 타라 두드려 맞고 있어, 지금. 근데 겁나 단단해. 막 세 명 사이에서 개패듯이 패. 뒤에 유카 조심하고, 오공. 오공한테 물렸어, 이거. 오공 잘 봐줘야 돼. 좋아, 라미. 좋아, 라미. 헛손질. 타라. 타라도 죽겠는데, 이거. 타라 죽겠어.
저 타라가 이제 슬슬 뒤로 왔으면 좋겠다.
어, 타라. 타라. 내 궁극기가 오 초 남았거든, 지금.
성스러운 빛이 나와 함께할 것이다.
게임 끝낼 수 있을까? 게임 끝낼 수 있을까? 웨이브가 있나?
웨이브 없음.
웨이브 없음?
있다, 있다.
오공, 오공 있어? 오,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그러면 간다.
근데 리오만 하나 있다.
그러면 간다. 괜찮다, 괜찮다. 그러면 간다.
아, 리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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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라미야. 간다. 오공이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 라미, 여기서. 욕심내면 죽지만, 욕심을 내지 않을 수가 없어.
절망은 영혼이 믿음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블루니까.
이거 드세요. 저는 블루 필요 없어요.
오, 아니야. 도망가자, 라미야.
이제 빼자, 빼자.
어, 빼자, 빼자. 뭐. 그리고 이거 다크 쪽으로 욕먹을 거거든, 쟤네. 이거 올라가는 게 보여서 좀 위험하긴 한데, 이거 다크 먹을 수 있어.
신의 모진 평범한
이거 셋이서 먹을 수 있어?
너, 어, 그쪽 위, 이거 둘이서도 먹고 나가. 내가 탱킹이 존나 돼. 빨리만 먹어, 빨리만 먹으면 돼. 시야만 봐줘, 시야만. 오케이.
옵니다, 옵니다.
됐어. 오케이.
아, 앨리스 뭐야?
아, 이런 썩을 진짜.
와,
바이올렛한테 궁극기가, 아, 이거 왜 이렇게 날 괴롭히냐. 이 씨발 아무것도 못하게 짱나게 하냐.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짱나게 하지 말고 일로 오라고. 오라고 좀. 와, 좀. 그냥 웨이브 끌고 가면 돼. 사실상 상관없다. 야, 이씨, 짱나게 하냐. 아, 야, 너무 느리고, 아, 너무 느리고 화가 나. 아, 화가 나, 화가 나, 화가 나. 아, 화가 나.
타워, 타워, 타워.
아, 화가 나. 그냥, 그냥 부셔, 그냥 부셔, 부셔, 부셔. 부시면 돼. 부시면 돼, 부시면 돼. 부시면 돼, 그냥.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이거 오 초면 부셔, 오 초면.
부시면 된다. 어, 부시면 된다, 부시면 된다.
그렇지.
라미야, 오빠, 다이아야. 방종이다. 라미야, 방송 켜라. 오빠 갈게.
아, 저 지금 와이파이 아직도 안 고쳐진 것 같아요.
아, 그래, 상태 아직도 안 좋아?
또 불러야겠어요.
와, 씨씨기 진짜 너무 힘들었어. 나 진짜 스트레스 받 뒤지는 줄 알았어. 아, 아무것도 못해.
아, 앨리스 궁에 막 기절에.
응. 내 앞에서 딜 다 받는다고 존나 두드려 맞고 있었거든? 씨씨기를 못 쓸 수가 없어. 와, 나 거의 타라만큼 맞았다. <laughs> 타라보다 더 많이 맞았네.
그러네.